최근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섰던 고 현미의 안타까운 별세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육십 년 지기 절친 엄앵란이 현미의 사망 소식을 듣고 매체를 통해 심경을 전했다. 엄앵란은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나는 이제 친구가 없다며 슬픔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특히 엄앵란은 현미가 사망하기 하루 전날까지도 통화를 했으며 매일 통화로 안부를 전해왔다고 한다. 엄앵란은 현미랑 나랑은 앉으나 서나 낮이건 밤이건 어디를 가도 같이 다녔어요. 그랬는데 별세 소식을 접하니까 팔이 떨어진 기분이에요 라고 별세 소식을 접한 뒤 비통한 심경을 전했다. 두 사람은 육십 년간 두터운 우정을 쌓아왔는데 엄앵란은 털털하고 화통했던 현미를 보고 있으면 어느샌가 자기도 모르게 깊은 속내를 드러내게 돼 두 사람이 속 깊은 이야기를 자주 나누곤 했다고 전했다. 특히나 고 현미가 남편이었던 고 이봉주와 다툴 적에도 위로를 받기 위해 유일하게 찾아간 곳이 엄앵란의 집이었다고 전해졌는데, 이처럼 둘도 없는 사이였던 엄앵란의 절친 현미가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을 전하며 엄앵란은 현미가 아직도 얼음 속에 들어앉았다다 만사가 싫고 슬프다며 비통한 마음을 전한 것으로 드러났다. 고 현미는 생전 생활고에 시달린 것으로도 전해졌는데, 특히나 고현미의 측근이었던 이자연은 평소 고인의 생활고를 언급했다. 모든 걸 축소하고 생활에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했다면서 후반부에 사기도 당하고 또 동업하자 해서 우리가 경험하지 않아야 할 일을 겪었다고 비통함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진짜 빈손으로 세상을 마감한다는 게 참 슬픈 일이다. 마지막에는 홀로 계셨다고 안타까움에 눈물을 흘렸다. 고 현미는 최근까지도 방송 활동을 뜨문뜨문 이어온 것으로 전해졌는데 스케줄에 이동을 할 때 택시를 타고 오갔던 사실을 전해지며 더욱 안타까움이 더해졌다.